네, 반갑습니다. 각양각색의 주제와 기독교를 엮어서 전해드리는 올라운드 기독교 스토리텔러 지니의 사색연구실입니다. 커뮤니티에 예고해드린 대로 오늘의 주제는 유명한 전략 시뮬레이션 게임 스타크래프트입니다. 막 억지로 성경하고 엮어가지고 무슨 신앙적인 교훈 얘기하고 그런 내용은 아니고요. 스타크래프트의 어떤 유닛과 이에 대한 다양한 이야기를 저 나름대로 기독교적으로 풀어보는 영상입니다. 준비되셨으면 출발합니다. 지니의 네, 이미 썸네일 보고 들어오신 분들은 대충 눈치채셨을 거예요.
사색연구실.
오늘은 블리자드 엔터테인먼트의 게임인 스타크래프트, 그 중에서도 성경의 인물 이름을 그대로 갖다 쓴 유닛인 테란의 골리앗이라는 유닛을 주제로 이런저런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삼십 대, 사십 대 남성분들이라면 국민 민속놀이로 너무 유명해서 잘 아시겠지만 제 영상은 스타크래프트를 모르시는 분들도 마치 공상과학 영화 한 편 보듯이 즐기실 수 있도록 오늘은 간략한 스토리텔링을 좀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이걸 먼저 들으셔야 아, 그래서 테란이 뭐고 골리앗이 뭐고 하면서 연결이 되면서 이해가 되실 거예요. 여러분, 지금은 이천이십오 년이죠. 흔히 이십일 세기라고 합니다. 이 이십일 세기의 현재 기준으로는 지구상에 팔십억 명 정도 인구가 살고 있어요. 그런데 스타크래프트의 배경은 언제냐면 지금보다 약 이백 년 정도 미래인 이십삼 세기를 말해요. 이때 지구상에는 인구가 너무 늘어나서 무려 현재 이천이십오 년에 세 배가 넘는 이백칠십억의 인구가 지구상에 드글드글하게 살고 있었다고 해요. 생각만 해도 토 나오죠. 인구가 넘쳐나니까 한정된 자원을 가지고 국가 간의 갈등과 경쟁이 더 심해졌고, 이런 상황을 컨트롤하기 위해서 국제강대국 협의회 이하 유피엘, United Powers League라는 국제기구가 창설이 됩니다. 유피엘은 이 막장스러운 지구의 상황을 타개하기 위한 정책으로 대정화운동이라는 계획을 세우게 되는데요. 겉으로는 인류의 순수성을 지키고 타락을 막자라는 고상한 명분을 내세웠지만 실제로는 그냥 이 너무 많은 인간들 어떻게 좀 처리하자 이런 생각으로 범죄자, 반체제 인사, 심지어 뭐 성소수자까지도 비정상적이고 불순한 존재로 낙인 찍고 대규모 숙청을 했던 히틀러 뺨치는 광기 어린 학살 정책이었습니다. 유피엘은 이렇게 인간들을 보다 나은 인간, 질 떨어지는 인간으로 임의대로 규정하는 굉장히 우생학적이고 극우 파시즘적인 정책을 펴왔는데, 자기들이 생각하기에 이 쓸모없는 인간들을 어떻게 좀 처리를 할까 궁리를 하는 와중에 유피엘 소속의 천재과학자 도란 라우스라는 양반이 기가 막힌 아이디어를 생각해내게 됩니다. 죄수들을 싸그리 모아가지고 우주여행을 시킨 다음에 지들 알아서 다른 행성에 정착해서 먹고 살라고 해보자, 이런 계획이었어요. 즉 지구에서 걸리적거리는 죄수들도 처리하고 얘네를 시켜서 우주개발의 꿈도 이룰 수 있는 꿩 먹고 알 먹기, 이런 탁월한 계획이었던 셈이죠. 참고로 베르나르 베르베르의 소설 파피용에서도 비슷한 서사가 나와요. 이 더 이상 희망을 찾을 수 없는 이 지구를 떠나서 우수한 인간들만 모아서 새로운 행성에서 유토피아적인 미래를 개척해보자 하고 우주선을 타고 떠나는 얘기가 파피용의 메인 둘 다 우주 여행을 떠난다는 것 자체는 같은데 파피용에서는 지구상에서 최고 우수한 인간들만 선별한 다음에 이 시궁창인 지구는 버리고 우리가 새로운 보금자리에서 낙원을 개척하자, 이런 희망의 메시지로 시작하는 여행인데 스타크래프트 세계관에서는 정반대예요. 이 지구에는 똑똑하고 쓸모있는 놈들만 살게 하고 쓰레기 같은 놈들을 우주 공간에 내보내서 지들끼리 살라고 보내버리자, 이런 목적으로 시키는 여행인 거예요. 한마디로 파피용은 최고의 브이아이피 인간들만 선별해서 우주로 향하는 호화 여객선 타이타닉 이야기고, 스타크래프트는 최하급 인간들만 모아서 우주로 내다버리는 종량제 쓰레기 봉투의 얘기 정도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가지고 유피엘은 우주선을 무려 네 대나 마련을 해서 인생 시궁창 죄수들 사만 명을 죄다 냉동 인간으로 만든 뒤에 기나긴 우주여행을 떠나보냅니다. 근데 이 우주선들이 가다가 예기치 못한 고장까지 일으켜서 원래 목적지도 까먹고 우주 망망대해에서 삼십 년을 떠돌다가 무려 육만 광년 떨어진 어떤 다른 태양계에 도착해버립니다. 현실의 천문학으로 따지자면 우리 은하를 벗어난 건 아니고 대략 우리 은하의 맨 끝자락 정도에 정착을 했다고 보면 돼요. 그곳이 바로 스타크래프트에서 말하는 새로운 세계인 코프룰루 섹터입니다. 운 좋게도 거기에는 인간이 살 수 있을 법한 지구 비스무리한 행성들이 여러 개 있었고, 네 대 중 한 대는 착륙 도중에 박살나서 전원 사망하게 되지만 우주선 세 대는 각각 타르소니스, 우모자, 모리아라는 행성의 착륙을 무사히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인간 쓰레기 죄수 출신의 인류가 냉동 창고에서 실려있던 과학기술을 꺼내서 하나둘씩 행성을 개척하며 정착하게 됩니다. 이렇게 지구에서 쫓겨난 인류의 후예들을 스타크래프트 세계관에서는 테란이라고 부릅니다.
You want a piece of me, boy?
자, 여기서부터 본격적으로 지구와는 다른 국제정치 얘기가 또 등장하는데요. 우리도 지금 이 세상에서 미중 갈등, 남북한 문제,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전쟁 이러는 것처럼 테란들도 정착한 행성별로 정치 세력이 나뉘게 돼요. 먼저 타르소니스 행성에 정착된 집단이 만든 세력은 테란 연합, 그리고 광물 자원이 넘쳐나는 모리아 행성에서는 켈 모리안 조합이라는 일종의 산업 광산 복합체 정치 세력이 형성됩니다. 근데 모리아 행성에 자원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테란 연합 입장에서는 부러워 죽겠는 거지. 야, 그 광물 우리도 좀 먹자. 그 광물 좀 넘겨봐. 이러면서 결국 싸움박질까지 가요. 그래서 테란 연합이 모리아 행성을 침공하면서 켈 모리안 조합과 정면 충돌하게 되는데 이걸 바로 조합 전쟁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오늘 썸네일에 등장했던 바로 그 유닛, 골리앗이라는 유닛이 바로 이 조합 전쟁 때 등장하는 병기입니다. 골리앗은 사람이 탑승해서 운용할 수 있는 두 발로 걸어다니는 이족 보행 로봇이에요. 이 골리앗은 켈 모리안 조합에서 설계한 특별한 병기였는데 바로 풍부한 광산지대를 노리는 도둑놈들을 무찌르고 광물을 지키기 위해서 경비하는 용도로 개발된 무기였어요. 근데 이 골리앗이 막상 테란 연합과의 전쟁에 투입되고 보니까 시가전에서 아주 미친 듯한 성능을 자랑한다는 걸 재발견하게 된 거예요. 이 골리앗이 없었던 테란 연합은 이 전쟁에서 아주 지독한 고생을 합니다. 골리앗 두세 개만 뜨면 보병부대가 아주 전멸할 정도로 막강했거든요. 결국 이 괴물 같은 병기에 혼쭐이 나고 관심이 가게 된 테란 연합에서는 산업 스파이를 보내서 골리앗의 설계도를 훔쳐내게 되고, 이를 계기로 골리앗은 펠모리안 조합만의 전용 무기가 아니라 테란 군대 어디서나 볼 수 있는 표준 무기로 자리 잡게 됩니다. 자, 스토리는 딱 여기까지만 아셔도 되고요. 어쨌든 이 테란의 골리앗이라는 유닛, 기독교 유튜버인 제가 주제로 삼은 이유가 뭐겠습니까? 너무 뻔할 뻔짜죠. 그냥 이름 자체가 구약 성경에 등장하는 거인 장수 골리앗 이름을 그대로 갖다 썼지 않습니까? 사실 저는 이렇게 각종 영화, 게임 등의 성경의 인물이나 메타포가 스며있는 것을 보면 반가워요. 사람들이 하나님은 안 믿어도 어쨌든 성경적인 요소가 녹아있는 문화 매체는 잘 소비하고 산다는 게 신기하기도 하고요. 어쨌든 유닛 이름이 골리앗인데 왜 골리앗이겠냐? 이것에 대해서 슬슬 이야기를 풀어보겠습니다. 여기서 혹시 교회 다니시는 분들은 아, 뭔가 성경적 이유가 있으니까 말을 하려는가 보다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사실은 테란의 골리앗 이름이 그렇게 지어진 데는 딱히 성경적인 이유가 없어 보인다는 게 저의 결론입니다. 영미권 문화에서는 골리앗이라는 고유명사 자체가 그냥 크고 거대한 거, 나 강하고 센 거 이런 걸 지칭하는 걸로 널리 쓰여요. 다들 아시겠지만 구약 성경에 골리앗이라는 사람이 키와 덩치가 엄청나게 컸거든요. 사무엘상 십칠 장 사 절에 보면 그의 이름은 골리앗이라, 그의 키는 여섯 규빗 한 뼘이더라 이런 구절이 있죠. 여기서 큐빗이라는 단위가 팔꿈치에서 손끝까지를 말하는 길이 단위인데 진짜 작게 보수적으로 잡아도 사십 센티미터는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키가 이백오십에서 이백육십 센티미터는 충분히 되고도 남는다는 얘긴데, 우리 왜 대한민국에서 씨름 천하장사 타이틀 따고 갑자기 케이원 격투기로 전향해서 밥새, 뭐 세미 슐츠 이런 사람들 패고 다녔던 테크노 골리앗 최홍만 선수 있죠. 그 사람보다도 삼, 사십 센티미터가 더 큰 스펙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골리앗이라는 이름 자체가 크고 거대한 걸 상징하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심지어 곤충 이름에도 골리앗 꽃무지, 세상에서 제일 큰 개구리 골리앗 개구리 이런 거 있잖아요. 얘네도 뭐 성경이나 신앙적인 게 관련이 있어서 그렇게 이름 붙였겠어요? 그냥 존나 크니까 이름 붙인 거예요. 딱히 다른 이유가 없어요. 테란의 골리앗도 마찬가지입니다. 얘도 그냥 커요. 물론 스타크래프트 게임 내에서 골리앗보다 큰 유닛은 많죠. 시즈 탱크도 있고 드라군도 있고 울트라리스크도 있고. 하지만 설정상으로 볼 때 인간 한 사람이 바라보기에는 골리앗도 충분히 위협적이고 크다는 말입니다. 골리앗의 크기는 설정상 정확히 나오지는 않는데 대략 높이가 사, 오 미터 정도로 추정이 됩니다. 참고로 수송선에 태우면 똑같이 두 칸 차지하는 프로토스의 질럿 같은 경우가 키가 사 미터 정도라고 하니까 얼추 맞는 수치 같아요. 그런데 골리앗이 그냥 덩치만 멀대같이 큰 병기라서 그랬겠냐? 그게 끝이 아닙니다. 여기서부터는 조금 더 밀리터리적으로 심층 분석 들어가 볼게요. 진짜 이놈 어마어마한 무기입니다. 일단 게임 내에서 설정상 골리앗의 무기는 두 종류가 있어요. 먼저 지상 공격용 무기로 삼십 밀리미터 twin auto cannon이 있는데 이거부터가 사실 어마어마하게 무서운 무기라는 거 알고 계십니까? 이 무기의 스펙이 대체 어느 정도인지 이해가 쉽도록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무기에 대해서 말할 때 몇 미리 몇 미리 하는 게 총알의 구경을 얘기해요. 더 쉽게 말하자면 총알의 두께라고요. 당연히 총알이 두꺼울수록 발사 속도가 똑같다는 전제하에 파괴력이 더욱 세죠. 우리 군대 다녀오신 남자분들은 당연히 아시겠지만 우리 국군에서 지급하는 기본 소총이 케이 투 소총이죠. 이 케이 투 소총에서 쓰는 총알 구경이 오 점 오육 밀리미터 나토 표준탄이라는 것도 다 알고 계실 거고요. 총을 직접 안 쏴보신 분들은 뭐? 총알 두께가 겨우 오 밀리미터? 에게? 뭐 이렇게 싶으실 건데, 이거 실제로 쏴보면 내가 총을 쏘는지 대포를 쏘러 왔는지 모를 정도로 반동도 크고 발사될 때 엄청 시끄러워가지고 귀 찢어질 것 같아요. 근데 방금 골리앗의 무기인 twin auto cannon의 구경이 얼마라고 했죠? 삼십 밀리미터. 이게 얼마나 엄청난 수치인지 감이 안 오신다면 이걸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거는 지에이유 에이트라고 하는 게틀링 기관포예요. 보시다시피 승용차보다 더 큰 기관포인데 이게 어디에 장착되었던 무기냐면 천구백구십 년대 걸프 전쟁부터 활약했던 유명한 전투기인 에이 텐 썬더볼트에 달아줬던 무기예요. 이때 에이 텐을 탔던 조종사들이 내가 비행기를 타고 다니는 건지 기관포를 타고 다니는 건지 모르겠다 할 정도로 존재감이 미친 물건이었고, 한번 발사라도 하잖아요. 반동이 너무 세가지고 비행기 속도가 느려졌대요. 기관포를 쐈더니 브레이크가 걸리는 마법인 거지. <laughs> 이걸 가지고 공중에 접근해서 전차나 장갑차 행렬에다가 쏴갈기면서 간혹 탱크도 잡고 장갑차 트럭 보병부대를 가루로 만들고 다녔다는데, 바로 이 지에이유 에잇 기관포의 탄환 구경이 삼십 밀리미터로 골리앗의 무장인 twin autocannon과 스펙이 비슷하다는 거예요. 조금 더 실감나게 설명해드리자면 북한의 독재자 김정은 아시죠? 이 사람이 반역자들 처형할 때 고사포를 쏴서 처형시켰다는 얘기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 고사포라는 물건이 뭐냐면 애초에 사람 쏘라고 만든 게 아니고 날아다니는 전투기 격추시키라고 만든 대공기관포를 말합니다. 특히 김정은의 고모부 장성택도 고사포로 처형당하지 않았냐는 소, 소문이 있는데 확실하지는 않고요. 장성택의 측근이었던 장수길과 리룡하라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 사람들은 확실히 고사포로 처형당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 두 사람을 공개 처형을 할 때 사용되었던 고사포가 구소련에서 만든 지피유 포라는 사연장 고사기관포로 추정이 되는데 이놈이 쓰는 탄환 구경이 겨우 십사 점 오 밀리미터예요. 앞서 말했던 지에이유 에이트나 골리앗의 twin autocannon의 절반 스펙밖에 안 되죠. 그런데 장수길과 리룡하의 공개 처형 장면을 보았다는 탈북자들의 증언에 따르면 딱 사 초 쏴가겼는데 그 자리에 발목만 덩그러니 남았대요. 그냥 사람의 형체가 증발했다는 거예요. 이게 너무 충격적인 장면이라서 지켜보는 사람들 일부는 막 기절하고 고위 간부들도 오줌을 막 지리고 막 난리가 났었대요. 차마 눈 뜨고 볼 수가 없는 거죠. 북한의 공포 정치의 일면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죠. 나한테 개겼다가는 죽일 때도 그냥 안 죽인다. 이렇게 최고 처참하게 갈아서 피떡갈비 만들어 줄 테니까 호리라도 개길 생각하지 마라 이러는 거죠. 십사 점 오 밀리미터 고사포도 사람을 저렇게 로드킬 당한 고라니 마냥 처참하게 갈아버리는 지경인데 삼십 밀리미터 twin autocannon은 애초에 사람 쏘라고 있는 물건이 아니라고. 저거를 사람한테 쏘면요 그냥 널 죽이겠다 정도가 아니고 아주 산산조각으로 갈아서 삶아가지고 딸기잼 만들겠다는 소리예요. 최소 장갑차, 전차, 전투기 쏘라고 있는 무기고 실제로 스타크래프트 베타 버전 당시에 골리앗은 대공 무기도 똑같이 twin autocannon으로 쏘는 게 초기 설정이었다고 해요. 현실 고증상 충분히 가능한 얘기죠. 아무튼 저걸 갖다가 보병들한테 쏴제끼면서 성큼성큼 들이닥친다. 보병들한테는 정말 악몽과도 같은 시간이었을 거예요. 설정만 보면 진짜 골리앗 한두 개에 보병부대 한두 부대 정도는 전멸하는 수준이었을 거라고. 이것만으로도 이미 무시무시하고 지상은 물론 공중까지 커버하기에 손색이 없는데 대공 무기로 헬파이어 미사일이라는 걸 따로 탑재하고 있죠. 이거는 그냥 제 생각인데 골리앗의 덩치나 스펙으로 볼 때 그 대공 미사일이라는 게 미국의 패트리어트나 대한민국의 천궁급 되는 무지막지한 전략형 대공 미사일을 쏜 것 같지는 않고 현대전에서 보병들도 들고 다니는 스팅어 미사일 정도의 스펙으로다가 갖고 다니다가 대공 화력 지원이 필요할 때 쏴갈기는 정도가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뭐 미사일 스펙 자체는 좀 작지만 이십삼 세기 발전한 테란의 기술로 말미암아서 스펙에 비해서 사거리가 길다든지 파괴력이 세다든지 뭐 그렇게 생각하면 설정상 맞을 수도 있겠네요. 그래서 오늘 일 부의 결론, 테란의 골리앗은 그냥 덩치만 큰 골리앗이 아니다. 이놈은 진짜로 골리앗이라는 이름이 붙기에 손색 없는 괴물병기다 라는 것을 스타크래프트 스토리와 밀리터리 지식 그리고 북한에 대한 약간의 얘기를 하면서 풀어보았습니다. 아 근데 님 기독교 유튜버라면서요, 성경 관련된 얘기 언제 해요? 항상 그랬듯이 이 부에서 합니다. 이제 이 부에서는 이 스타크래프트의 골리앗이라는 주제로 팔십 퍼센트 비중을 성경 얘기만 하면서 일반인과 교회분들 모두 재밌게 들으실 수 있는 성경 교양 강의 하나 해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봐요. 지식과 통찰이 있는 기독교 교양 채널.
지니의 사색연구실.